안녕 친구들, 제이슨 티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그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또 누가 이 제이슨 티처에게 부탁의 전화, 부탁의 말씀이 있을까요? 자, 한번 받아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제이슨 티처.
아, 예, 할아버님. 예.
아, 여기 멀리 인천에 사는 재윤이, 재윤이 할아버지입니다. 아유, 별건 아니고 애들이 아침마다 늦게 일어나고 게을러요. 그냥 뚱뚱해. 나처럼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운동복이잖아요. 이거 지금 아침에 또 운동하고 나는. 아, 우리 아이들하고 좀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뭐 체조 같은 게 있는지 제이슨 티처가 유명하다고 해서 이렇게 전화를 줬어요. 자, 잘 부탁해요. 자, 전화 끊습니다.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전화 끊을게요.
알겠습니다, 할아버님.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제이슨 티처를 믿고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은 저기 멀리 인천에 계시는 재윤이, 재은이 할아버님께서 이 제이슨 티처에게 뚱뚱하고 게으른 손자, 손녀를 위한 뭔가의 그런 체육, 뭔가의 체조 없을까요? 부탁하셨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go go 이짐 go! 따라오세요.
이짐 체육시간 송 함께해요 친구들. 준비 예! 신나고 재밌는 이짐 체육시간에 온 것을 환영해요. 우리 함께해요. 체육시간 모두들 신나게 뛰어봐요. 선수 제자리 차렷 출발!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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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바람처럼 달려. 천천히 천천히 제자리 걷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서. 하늘 높이 높이 뛰기 높이 뛰기. 하나 둘 셋. 바다 멀리 멀리 뛰기 멀리 뛰기. 하나 둘 셋. 이짐 친구들 할 수 있어요? 난 할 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힘차게 쭉쭉 자신있게 쭉쭉쭉 왼쪽으로 쭉쭉 오른쪽으로 쭉쭉쭉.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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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세 번 짝짝짝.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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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세 번 짝짝짝. 이짐 친구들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있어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오늘도 열심히 해요 건강하게 씩씩하게 튼튼하게 오늘도 힘차게 건강하게. 야!